완벽한 무선 마우스 3종 사용자 리뷰와 함께 알아보는 최고의 무선 마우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무선 마우스가 이렇게 가성비 좋다니 바로 가져와 봤음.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고 2.44GHz와 블루투스 듀얼 모드라 어디서든 편하게 연결 가능함. 특히 무음 클릭이라 소리 안 나서 도서관에서 쓰기 딱임. LED 백라이트는 야간 작업에 최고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어디에 놔둬도 스타일리시해 보임. 가격 대비 성능 최고라 별 5개 줄 수밖에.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너무 가벼워서 손목 부담이 확 줄어드네. 배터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도 연결할 수 있어서 완전 편함. iOS 13 이상과 Win 10 이상에서만 사용 가능하니까 꼭 확인해야 함. 디자인도 깔끔하고 슬림해서 어디서든 꺼내 쓰기 딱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작고 편리한 무선 마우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색상도 빨강, 파랑, 회색 세 가지 선택지가 있어서 취향대로 고를 수 있음. 광학 해상도가 1000dpi라 반응 속도도 빠르고 10m 떨어져 있어도 사용 가능해서 유용함. USB 수신기만 꽂으면 윈도우, 맥, 크롬 OS 다 지원하니까 호환성 걱정도 끝. 배터리는 AA 배터리 하나만 필요하지만 꼭 챙기는 거 잊지 말기. 너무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부담 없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